고구마의 믿을 수 없는 놀라운 효능 세 가지.
엄마, 오늘 아침 출근길의 하늘은 참 맑고 예쁘더라. 그런 하늘을 보니까 문득 엄마 생각이 나더라고. 혹시 혼자 계실 때 밥 잘 안 챙겨 드시는 건 아닐까? 정말 걱정이 돼. 엄마가 정말 좋아하는 고구마 있잖아. 그 고구마 효능이 완전 끝내주더라고. 그리고 같이 먹으면 진짜 안 되는 것들도 있어. 밤새도록 연구 결과를 찾아보고 나도 처음 알았다니까. 화면 두 번 톡톡 눌러주시면 바로 시작할게요. 고구마의 놀라운 효능은 많지만 그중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장 건강에 정말 좋아요. 고구마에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해요. 이 식이섬유는 우리 몸속의 나쁜 노폐물을 싹 흡착해서 밖으로 내보내주는 역할을 해요. 특히 고구마를 자르면 나오는 하얀 진액, 그게 얄라핀이라는 성분인데 장을 깨끗하게 해주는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. 두 번째, 혈관을 깨끗하게 지켜줘요. 고구마 속 칼륨이라는 성분은 몸에 쌓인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혈압을 낮춰주는 역할을 해요. 덕분에 혈관이 튼튼해져서 심장병이나 뇌졸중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데 아주 좋아요. 세 번째, 면역력을 쑥쑥 키워줘요. 고구마의 노란 빛을 내는 베타카로틴 성분, 그리고 비타민씨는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준답니다. 환절기에 감기 걸리기 쉬운데 고구마를 꾸준히 드시면 튼튼하게 몸을 지킬 수 있습니다. 고구마와 김치는 함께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은 궁합인데요. 대부분 많은 분들이 고구마와 김치를 함께 드시고 계십니다. 고구마의 좋은 칼륨 성분이 짠 김치의 나트륨과 만나면 그 효과가 힘을 잃게 돼요. 즉, 혈압을 낮추고 나트륨을 배출하는 칼륨의 좋은 효과가 제대로 발휘되지 못하는 거죠. 또 설탕이나 꿀까지 더하면 혈당이 확 오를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해요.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효능이 배가 되는 음식은 동치미와 우유예요. 동치미나 백김치는 고구마의 단맛을 딱 잡아주면서 소화를 도와주는 최고의 궁합이에요. 특히 동치미의 무에는 아밀라아제라는 소화 효소가 풍부해서 고구마의 전분 소화를 돕는답니다. 그리고 우유나 요구르트는 고구마의 부족한 단백질을 채워주고 소화도 잘 되게 도와줘요. 우리 엄마 아빠 백세까지 튼튼하게 저와 함께해요. 사랑해요. 우리 튼튼 백세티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.